오늘은 지프 랭글러 포엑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시승 마지막 날이고요. 삼 일차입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할 시점인데요. 이번 여행의 총 주행거리는 사백삼십육 점 삼 킬로미터. 최근 들어 굉장히 많이 달린 시승이었는데요. 현재 연비는 리터당 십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모드로 주행하고 있고요. Max Regeneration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총 주행거리 사백삼십육 점 사 킬로미터 가운데 전기 모터로 주행한 거리는 칠십이 점 육, 가솔린 엔진으로 주행한 거리는 삼백육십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대략 오 퍼센트 정도만 전기 모터를 사용했는데요. 이 차에 탑재된 배터리와 전기 모터로 주행 가능한 거리가 제원상 삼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제가 이번에 달려보니까 한 번 충전으로 삼십육 킬로미터를 달린 셈이더라고요. 이 차가 어떤 차입니까? 지프 랭글러입니다. 오버랜드긴 하지만 오프로드 주행까지 가능한 성능을 갖고 있는 큰 차고, 차량의 모양 같은 것도 저항이 많고, 따라서 연비가 좋게 나오기는 쉽지 않은데요. 물론 공인연비가 리터당 십이 점 칠 킬로미터라서 꽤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대략 리터당 십 킬로미터 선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차를 이십, 삼십 킬로미터 내에 출퇴근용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연비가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를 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서도 소개한 대로 하이브리드 모드를 이용할 경우에 거의 전기 모터로만 구동이 돼요. 예를 들어서 출근 삼십 킬로미터, 퇴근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을 한다면 밤새 전기 충전을 하고 또 근무지에 가서 전기 충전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가솔린 연료를 사용할 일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 차가 주로 레저용으로 사용되고 특히나 험로 주행을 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대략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전후가 되겠죠. 제가 첫날 이 차를 받았을 때 누적 연비가 리터당 구 점 칠 킬로미터였는데요. 이게 험로를 달려서 그렇다고 생각을 했지만 험로를 달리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장거리 주행을 할 경우에는 이 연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보다는 도심의 짧은 거리를 반복 운행할 때 높은 연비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주행거리가 길다는 것 자체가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게다가 시내 주행의 경우에는 대부분 전기 모터로 주행하기 때문에 소음 진동 굉장히 낮습니다. 아, 이게 랭글러가 맞아? 라고 느낄 정도로 신경스러운 느낌까지 들 정도입니다. 보통 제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이나 오버랜드로 장거리 여행을 하고 돌아오면 많이 피곤합니다. 뭐 앉는 자세도 그렇고 진동과 소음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데 이 차량은 몸에서 다르게 느껴지는데요. 뭐 이런 장점이 있는 차예요. 단점이라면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공압식 브레이크가 들어가서 브레이크 페달이 스며드는 느낌이 있어요. 급제동 상황은 다소 위험할 수 있고요. 대신 Max Regeneration 스위치를 눌러서 회생제동 단계를 높이면 이 부분에 대한 불안감은 다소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성. 자, 이 차의 가격은 지붕의 형태에 따라서 팔천삼백만 원대 초반에서 팔천육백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두 가지 트림이죠. 파워탑과 일반 오버랜드 두 가지인데 정확한 가격은 자막을 참조하십시오. 이게 기존 오버랜드와 비교했을 때 대략 천오백에서 천칠백만 원 정도 비쌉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프 랭글러는 차량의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매니아적 차로서는 가격이 높지는 않아요. 요거는 지프 랭글러의 장점인데 여기에 천오백만 원 이상을 더 투자해야 되는 상황, 이거는 생각해 볼 문제인데요. 그렇다고 연비가 확 높아지는 건 아니에요. 제원상 리터당 삼 킬로미터를 더 달리기 때문에 경제적인 게 확실하지만 제가 이번에 이 차를 실제로 타보니까 공인 연비보다는 낮게 나왔습니다. 이거를 조금 확대 해석해 보면 기존 오버랜드 가솔린 모델 대비 리터당 일 킬로미터 정도를 더 달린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거 대비 가격 상승이 좀 높은 편입니다. 물론 지프 랭글러는 가성비로 타는 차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능 대비 가격이 싸더라도 차량 자체가 난이도가 높고 이 목적성이 뚜렷한 차다 보니까 뭐 가격이 좋다는 거지 가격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고를 수 있는 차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니아들이라면 이천만 원을 더 주고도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살 수 있겠죠. 왜냐하면 성능은 같은데 일단 도심 주행에서는 굉장히 조용하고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결론, 전동화가 되면서 차량 가격은 기존 대비 많이 오른 셈이지만 살 사람들은 살 것이라는 것. 실제로 지프 랭글러 포엑스이 오버랜드 올해 백 대 이하로 도입이 됐는데 사실 사전 계약에서 완판이 돼버렸어요. 지금은 계약을 걸어놓고 내년도 도입 물량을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즉 다소, 가격이 다소 올랐다 하더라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니라고 해도 새로운 모델과 새로운 에디션이 들어오면 어차피 한정판이기 때문에 다 팔린다는 거죠. 결론이 좀 이상합니다. 어차피 살 사람 사고 완판된다 이건데요. 아무튼 이 영상에서 랭글러 포엑스이를 타고 장거리 여행을 하면서 연비가 변하는 상황들, 아울러 전기모터 개입에 따라 달라지는 이 차의 탑승 경험 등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지프 랭글러 포엑스이 오버랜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도움되시고 흥미로웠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